네, 안녕하십니까. 멧돼지 전문가 이종본입니다. 오늘은 2025년 11월 22일 토요일이고요. 오전이고 어저께 여기 멧돼지가 이제 잡혔습니다. <laughs> 어저께 이게 4시, 오후 4시 50분쯤에 잡혔더라고요. 카메라 영상을 보니까. 이제 돼지 좀 오래간만에 돼지 구경하세요. <laughs> 이건 조금 이제 햇돼지, 작년에 태어난 돼지 같고요. 그러니까 작년에는 올이죠. 올 5월 달에 태어난 돼지 같고, 요놈이 단독으로 왔더라고요. 혼자서. 이게 혼자서 왔는데, 여기 있어도 이제 민가하고도 별로 멀지 않지만, 여기가 보니까 그 멧돼지가 엄청 오는 데네요. 여기가 꼬이는 데네. 너무 가차워. 앞으로 가. 앞으로, 앞으로. 너무 가차워. 예, 예, 좀 더 가요. 좀 더. 좀 더. 좀 수덥 됐어요. 예. 제가 이제 올 여름에 이제 뭐 전국 지역을 다니면서 그 멧돼지 포획틀을 설치해 드렸는데, 이제 지금서부터는 이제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낙엽이 다 떨어졌잖아요. 여기 양평 지역인데 낙엽이 떨어지고, 지금은 이제 땅속에 지렁이나 굼벵이도 다 들어간 시기가 됐어요.
그래서 지금서부터는 얘네들이 염분을 취할 데가 없어요. 실질적으로 염분을 취할 수 있는 거는 이제 땅 속에 있는 칡이라든지 이런 여기서 칡 같은 거에서 염분을 섭취해야 되는데, 얘네들이 원래 동물성에서 염분을 섭취했는데 지금 염분을 섭취할 게 지금서부터는 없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그거니까 실질적으로 잡는 시기가 됐다는 거예요. 제가 요거를 할 테니까 오늘도 내가 요거를 꺼내는 영상을 제대로 좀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좀 내가 이제 그 운영하는 이제 멧돼지 포획틀을 전국에서 만들어 놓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 많은데 문제는 얘네를 그 못 잡는 이유가 그거예요. 얼마 전에도 뭐 전화 와갖고 내가 당신하고 만들어 놓은 지 똑같이 만들어 놓은 지 3년이 지났는데 왜 한 마리도 못 잡느냐고 막 따지는 사람도 있었어요. 근데 자, 문제는 포획틀을 놓는 위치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첫 번째 포획틀 놓는 위치, 두 번째는 사람이 돼지한테 주의할 점, 세 번째는 먹이 주는 방법, 네 번째는 포획틀 운영하는 방법. 이거를 전체적으로 배워야지 그냥 뭐 내가 만들어 놨다 그래서 뭐 다 잡고 잡히거나 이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요거 카메라를 우리 저기한테 넘기고 내가 잠깐만요. 장갑 좀.
저기 저기 저기.
네, 안녕하세요. 오래간만에 뵙습니다. 예, 너무 오래간만에 뵙네요. 아, 여기 돼지를 너무 많이 잡아갖고 우리 저 유조세 하시는 분이나 지금 뭐 저 돼지 잡은 숫자가 몇 마리예요? 지금 너무 많이 잡아갖고 지금 돼지가 없어요. 그런 실정이에요 지금. 아, 요거 빼는 영상을 다시 한번 잘 보여드릴 테니까 올해 그 제 포획틀 놓으신 분들 많거든요. 제발 좀 그대로 요대로 좀 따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맞대고요. 제가 드린 안전고리 있잖아요. 안전고리 일단 채우세요. 얘네들이 그 만약에 두 마리나 들어가거나 큰 게 들어갔을 때 그 충격이 크기 때문에. 그다음에 이제 주위에 파이프 제가 하나씩 갖다 놓으라 그랬죠. 이거를 이거를 문을 하나 열어놓고 이거를 열면 얘가 이제 여기를 어휴 어휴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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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 돌아섰을 때, 예, 얘가 저쪽으로 슬쩍 돌아섰을 때, 아, 스탠바이를 아주 돌격 준비를 하고 있네. 알았어, 알았어. 자, 이렇게 일로 와, 일로, 일로, 일로 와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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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겁이 많은 돼지네 이놈은. <laughs> 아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알았어, 일로 와, 일로 와. 아, 이게 조심성이 많네. 얘는 어떻게 혼자 왔을까, 이런 놈이? 에? 이런 놈이 어떻게 혼자 왔을까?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온단 말이에요. 이렇게. 그러면 자, 안전고리를 해제하고, 자, 지금서부터 잘 보세요. 이렇게 요거를 잡고 이렇게 당겨. 이렇게 당기면 여기 공간이 확보가 나오잖아요. 이렇게 공간이 나왔을 때, 물론 이제 둘이 하려면 이 파이프를 당겨서 여기를 이렇게 당겨서 저쪽에서 한 명, 이쪽에서 한 명 이렇게 들면 쉽지만, 이거 혼자서도 가능한 게, 제가 저쪽으로 갔을 때, 네, 어휴, 아유, 그래, 그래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저쪽으로 갔을 때 이거를 그냥 그렇죠, 이렇게 세워요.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걸음마로 이렇게 쓱 간 다음에 이렇게 올려놓고 얘가 올라갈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간단합니다. 그 다음에 제가 드린 포장지 있잖아요. 이게 포장지로다가 띄워놓으면 아무 저것도 없어요. 막 지랄도 안 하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이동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제가 엊그저께도 이제 부산을 갔다 오고 저 경상도 전라도 쪽을 많이 다니는데, 아, 이게 제가 설치해 드리면서 모든 걸 다 가르쳐 드리지만은 중요한 거는 저랑 좀 소통을 좀 하셔야 돼요. 잡히면은 통영에서 이제 연속적으로 요번에 세 마리가 잡혔다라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근데 좀 제 포획틀 놓으신 분들 저한테 전화해서 사진이라도 보여주면서 이렇게 잡혔습니다, 이렇게 하시면 연속성을 두고 계속 잡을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제 올 2025년도 11월 22일인데 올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에요. 여기 저 유조수 하시는 분하고 저하고, 저도 잡겠지만 물론 이제 이쪽 지역에서는 돼지 피해가 일어났다는 소리가 별로 없어요, 여기서는. 근데 지금 저 아래는 뭐 어마어마하게 뭐 피해가 많이 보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데, 하여튼 이거를 머리 좋은 걸 어떻게든지 역이용해서 제 보급형 포획틀을 만든 게 그 이후로 그렇게 만들었으니까 철저하게 해서 올겨울에 좀 숫자를 많이 줄여서 내년에는 피해를 안 보게. 그래서 올해도 지금 내가 돌아다녀 보니까 도토리가 그렇게 풍년이 아니에요. 별로 없어요, 올해. 올해도 얼마든지 잡을 수 있는 기회니까 충분히 많이 잡아서 피해를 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유튜브의 종본이었었고요. 오래간만에 영상 올려드리는데 여기서 마감드리고요. 또 며칠 있다 바로 잡히면 또 올려드리도록 약속해드리겠습니다. 재밌게. 자, 감사합니다. 유튜브의 종본이었습니다. 이렇게 포장지를 씌워놨고요. 조용하지 않습니까? 이게 조용하고요. 여기 보면은 뭐 불과 여기 보면은 민가에서 불과 뭐 한 50m 정도뿐이 안 되고요. 대단하네요. 이게 돼지들 숫자가 여기 뭐 어마어마한데, 여기. 우리 이쪽 주변에도 너무 많이 잡아갖고 지금 돼지가 없는데 어디서 이제 들어왔나 봐요. 저기 여기 산이 그 강원도 홍천하고 뭐 저쪽 다 연결되어 있어요. 큰 산으로. 그래서 얘네들이 여기가 또 올겨울에 또 들어왔네요, 벌써. 지금 그러니까 이제 지금서부터 그 포획틀 놓으신 분들 제가 시킨 대로다가 철저하게 해서 올해 좀 많이 잡길 바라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